아, 안녕하세요.
신묘한 솜씨.
오늘 한글 어, 두 번째 시간이에요. 자, 먼저 어, 높은 뜻 신묘한 솜씨 글의 본문 얘기하는 중에서요. 어, 먼저 어, 읽어줄래요?
네. 높은 뜻 신묘한 솜씨. 국어를 한자로 표기하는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 세종은 한글을 만들었다.
음, 그렇죠. 한자로 표기했던 건 양반일까요? 백성일까요?
백, 양반이요.
양반이요.
한자로 표기하는 거는 양반. 그렇죠. 그러면 한자로 표기 못해서 불편을 겪었던 건 누굴까요?
백성.
백성이요.
그렇죠. 그래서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세종대왕님께서 한글을 만드셨죠. 여러분도 잘 알고 있네요. 좋아요. 두 번째 읽어주세요.
세종의 구, 세종은 국어의 음절을 초성, 중성, 종성으로 나누었다.
음, 그래요. 자, 음절이라고 하면요. 어, 선생님 이름, 선생님이 국어 선생님이잖아요. 국어 할 때 국이 바로 하나의 음절이에요. 국이라는 음절을 뭘로 나눴다? 초성, 중성, 종성.
초성, 중성, 종성.
아, 우리 초성 퀴즈 잘 알잖아요. 초성이 뭘까요? 초성 퀴즈.
처음.
자음으로 이루어진.
처음 나오는 자음. 그렇죠. 처음 초자거든요. 첫 소리 초성. 자음이죠. 그래서 국어 선생님 할 때 국에서 초성은 뭐죠?
기역이요.
기역. 그렇죠. 잘했어요. 어, 잘하네요. 자, 초성은 기역. 그러면 중성은요?
두 번째.
어, 두 번째 가운데 소리 뭐죠? 국어 선생님 할 때 국, 국에서 어, 국, 국이라는 음절에서 두 번째 소리 중성은 누굴까요?
이음. 아, 어, 아, 기역이요.
기역은 우.
우요, 우.
그렇죠.
아, 아.
우. 어, 아야, 어여, 오요 할 때 그 모음이 바로 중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국어 할 때 구 할 때 있는 우가 두 번째 소리 중성, 우가 바로 중성이 되는 거죠. 그러면 초성은 뭘까요?
초성이요?
음, 종성. 아, 미안해요. 종성, 종성.
기역이요.
기역. 그렇죠. 국어 할 때 받침으로 쓰이는 기역이 바로 종성이에요. 아, 그래서 국이라는 음절을 기역, 우, 기역이라는 초성, 중성, 종성으로 나눴다. 그 얘기예요. 이해돼요?
네.
초성, 중성, 종성 이해돼요?
네.
음, 좋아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남학생인데 남자라는 음절에 초성, 중성, 종성 한번 순서대로 말해볼까요? 초성, 니은, 중성,
니은.
아.
아, 종성, 정답.
미음.
오, 너무 잘했어요. <laughs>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읽어주세요.
초성의 기본자는 발음기관을 본떠서 만들었고, 중성의 기본자는 자연의 모양을 본떴다.
어, 좋아요. 잘 읽어줬어요. 자, 초성은 아까 말했지만 자음이었어요? 모음이었어요?
자음이요.
어, 자음이었네요. 자음에 음, 기본자, 기본 글자 다섯 개 있는데요. 그거는 발음기관을 본떠서 만들었어요. 그 발음기관이 어, 혓바닥.
혓바닥이 그 할 때, 그 할 때 혓바닥이 어, 목구멍을 맞는 모양으로 해서 기역을 만들었고요. 니은은 어떻게 만들었대요? 혀가
윗잇몸에 붙는 모양.
어, 윗 잇몸에, 그래서 느, 느 할 때 느 혀끝이 윗 잇몸에 달라붙거든요. 어, 그걸 본따서 만든 거예요. 그러면 미음은 어떻게 만들었대요?
입모양,
어, 그래요. 한자에도 보면 입 구자는 네모나잖아요. 그래서 네모나게 만들었네요. 그 다음 어떤 모양이 기본자죠?
시옷이요.
어, 시옷. 맞아요. 시옷은 무슨 모양을 본뜬 거래요?
이 모양이요.
어, 이의 모양. 그래서 치음이라고도 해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기본자 뭐가 있죠?
이응이요.
이응은 무슨 모양을 본뜬 걸까요?
목구멍 모양,
목구멍. 그렇죠. 그래서 목구멍이 동그랗잖아요. 그래서 아, 뭐 이렇게 노래하잖아요. 그것처럼 기역, 니은, 미음, 시옷, 이응 이 다섯 개의 글자가 바로 기본자예요. 자음의 기본자. 그래서 그것들은 다섯 개는 전부 다 발음기관, 혓바닥, 입술, 목구멍, 이 이런 발음기관을 본따서 만들었어요. 멋지죠? 되게 과학적이에요. 자, 그 다음에 어, 중성. 중성은 뭐였죠? 중성은 모음.
모음이요.
어, 그래요. 모음. 기본자는요, 자연의 모양을 본떴다고 그랬어요. 세 개 본떴는데, 자, 거기, 자, 세 개 뭘까요? 동그라미. 점은 뭐죠?
하늘 모양,
하늘 모양. 그렇죠. 하늘이 있으면 뭐가 있어야겠어요?
땅,
땅.
땅이 있죠. 땅은 으. 그죠? 으자가, 어, 바로 으, 그럴 때 으가 바로 땅이에요. 자, 그러면 하늘, 땅 있으면 그 사이에 서 있는 건 뭘까요?
사람,
사람이요.
사람 모양. 사람 모양은 어떻게 생겼어요?
이,
이자. 그렇죠. 그래서 선생님 이름이 이정희잖아요. 이자에 서 있는 그 이가 바로 사람 모양이에요. 음, 좋아요. 이렇게 해서, 자, 그러면 중성의 기본자는 몇 개?
세 개요.
세 개. 정답. 오, 잘하고 있어요. 그러면 초성의 기본자는 몇 개?
다섯 개요.
정답. 오, 하나씩 아주 나란히 잘 맞추고 있어요. 정말 대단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초성과 중성 두 가지 배웠고요. 이제 어, 어려운 거, 음, 자질문자에 대한 이야기 배워볼게요. 자, 첫 번째 읽어주세요.
세 개의 문자는 표의 문자와 표음 문자로 나뉘고, 표음 문자는 음절 문자와 음소 문자로 나뉜다.
어, 잘 읽었어요. 자, 여기서 어, 문자는 표의 문자, 표음 문자 해서 표의는, 의는 뜻일까요? 소리일까요? 표의 할 때 의. 뜻 아니면 소리인데. 표의 할 때. 어, 그냥, 그냥 추측해보세요. 표의 문자, 표음 문자가 있는데, 자, 음, 소리를 뜻하는 단어가 표의일까? 표음일까? 소리.
표음.
표의.
표의? 어, 나뉘었어요. 갈렸어. <laughs> 자, 표의 할 때 의는 뜻 의자. 그럼 표음 할 때 음은?
소림.
소리음.
소리음자. 좋아요. 그러면 소리를 표현한 글자는?
표음.
표음 문자. 어, 좋았어요. 잘했어요. 그럼 여기도 맞출 수 있어요. 뜻을 표현한 문자는?
표의 문자.
표의 문자. 어, 좋아요. 야, 눈치 아주 빠르고요. 잘하고 있어요. 자, 표의 문자, 표음 문자로 나뉘는데요. 어, 음, 저기 표음 문자. 우리나라가 표음 문자거든요. 알파벳이랑 우리나라. 그래서 표음 문자는 음절 문자와 음소 문자로 나뉘어요. 아까 우리 음절이란 단어 배웠죠? 한 소리, 소리 하나. 국 할 때 국. 그런 게 음절이고요. 음소는요? 자음, 모음. 어, 음절 하나를 자음 모음으로 또 나눠줬죠? 어, 그런 게 바로 음소 문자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문자는 한글은 이 중에서 어떤 문자일까요?
음절 음소 중에서요?
음, 음절, 음소 중에서.
음절?
어, 음절이면서 더 그것보다 더 세부적인 음소 문자.
음소.
정답. 맞아요. 음소 문자예요. 근데 음소 문자 중에서도 또 특별한 점이 하나 있어요. 그 회색에 보면 유일한 무슨 문자?
자질 문자.
자질 문자. 그렇죠. 자질이 들어있는 거야. 표, 음 문자 중에서 음소 문자 중에서 자질까지 들어있는 특별한 글자예요. 자, 그게 무슨 뜻이냐? 두 번째 동그라미에 답이 있어요. 자, 읽어주세요.
한글의 자음은 예사소리에서 거센 소리를 만들 때 기역, 키읔, 디귿, 티읕, 지읒, 치읓처럼 한 획을 더한다.
그렇죠. 자, 기역은 예사소리거든요. 거기에다가 점을 하나 찍어요. 손을 하나 딱 그으면 거세지거든요, 소리가. 그 할 때와 크 할 때 어느 게 더 거세요?
크.
크.
크가 거세죠. 맞아요. 그때 우리는 획을 하나 더해서 거세게 만들어줬죠. 거세다라는 자질을 추가해 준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자질을 추가해서 만들어지는 문자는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한글밖에. 그래서 엄청나게 훌륭하고 자질 문자라고 부르는 거죠. 거기 나오는 예처럼 기역이 키읔되는 거, 디귿이 티읕되는 거, 그 다음에 지읒이 치읒되는 거, 거세지죠.
네.
어, 거셈이라는 자질이 쏙 들어가서 글자가 만들어지는데 그것도 획 하나만 띡 더 추가하면 되는 거예요. 멋지잖아요. 어, 그래서 우리는 자질 문자. 자질 문자라고 얘기해 준 사람이 누군지 마지막에 나오거든요. 자, 읽어주세요. 시작.
샘슨은 한글을 일반적인 음소 문자와 다른 자질 문자로 분류하였다.
어, 좋아요. 어떤 자질이 있다고요?
어떤?
획이요?
어, 획을 더하는 게 어떤 자질을 추가하는 거예요? 예사소리, 예, 보통의 소리를 어떻게 만들어주죠?
거센 소리.
거세게. 그렇죠. 거셈이라는 자질을 추가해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자질 문자라고 부르는 거예요. 어, 너무 훌륭해요. 되게 어려운 내용인데. 어, 잘하고 있어요. 자, 이제 마지막 결론 갈게요. 문화의 주춧돌이 된 한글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주춧돌이 뭘까요? 주춧돌.
받침이 되는.
받침대. 그렇죠. 받침, 건물의 받침이 되는 돌을 주춧돌이라고 그래요. 되게 중요한 돌이죠. 핵심이 되는, 시작이 되는 돌이죠. 바로 한글이 그런 역할을 한 거예요. 세 가지 특성이 있는데 이건 알아두면 되거든요. 자, 읽어주세요.
한글은 문학 작품에서 절대적인 역할을 하였다.
음, 문학. 알죠? 문학. 저 소설로 주로, 한글 소설로 많이 쓰였어요. 그 다음.
한글은 우리나라 근대화의 주역이었다.
음, 그렇죠. 근대화가 될 때 일제시대에 한문은 일본도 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를 우리에게 했던 게 뭘, 뭐다? 한글. 정답. 한글이었기 때문에 우리 근대 문학 주역이 됐던 거고 어떻게 보면 광복하는 힘이 될 수도 있었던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읽어주세요.
한글은 우리 민족의 소중한 문화유산이며 우리 문화의 주춧돌이다.
그런 생각 들어요?
네.
아, 맞아요. 자, 같이 우리 한글에 대해서 얘기 나눠서 너무 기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예.
고마워요.